어, 저도 뭐 제가 겪은 일은 아니고 어, 이제 친한 갤러리를 통해 들은 얘기인데 어, 뭐 폐업을 하고 나서 지방 작가에게 작품을 운송하는 과정에서 이제 서울에 있는 갤러리에서 작품을 출발을 시켰는데 도착했을 때 작가가 작품을 받지 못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사건들에 뭐 물론 작가 입장에서 황당한 일이고 그 다음에 뭐 작품을 보낸 갤러리 입장에서도 황당한 일이었을 텐데 어, 상당히 좀 시끄럽게 진행이 되다가 결국은 뭐 제가 아는 기억으로는 갤러리 측과 어, 그 운송업체 측에서 같이 보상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상당히 그 좀 착한 갤러리 예시가 될 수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뭐 어떻게 보면은 그 갤러리 입장에서는 그때 보냈던 게 자기들 확실하다고 하는데 뭐 사실은 그 안에서 운송하는 사람들과 뭐 서류적으로 철저하게 뭘 하지 못한 부분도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갤러리 입장에서는 보낸 게 확실했으니까 굉장히 당황스럽고 황당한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좀 도의적인 부분에서 조금 그래도 책임을 지는 태도를 보였으니 뭐 굉장히 경우가 바른 갤러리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경우들은. 글쎄요, 뭐 이거는 갤러리의 문제가 아니라 뭐 사람마다 모든 게 책임 회피를 하고 싶어 하니까 자기들이 잘못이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서로서로 좀 진흙한 싸움이 될 소지가 좀 있겠죠. 근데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로 조금 뭔가 뭐 일을 할 때 그냥 주먹구구식이 아니라 체계적으로 보낼 때도 마찬가지고 서류상 제대로 리스트를 작성을 해서 보냈다는 확인을 받고 해야 되는데 보통 그런 운송하는 업체랑 뭐 이렇게 몇 개 보냈다고 적고 사인을 하는 일이 거의 없죠. 어, 그런 일이 힘들기도 하고. 그거를 뭐 처리를 안 해놓으면 나중에 이제 이런 일이 거의 드문 일이긴 하지만 생기게 되면 참 서로서로 곤란해질 수 있는 문제라. 근데 이거는 뭐 꼭 누구의 잘못이라 하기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어, 그 작가는 뭐 이제 작품 생활을 열심히 하던 작가인데, 어, 어떤 갤러리와 전시를 하다가 단체전을 하다가 어, 뭐 다툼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갤러리랑. 그러니까 다툼이 있었는데 우선은 근데 다툼이 있, 있는 거를 그들 안에서 끝내면 되는데 이게 문제가 특히나 좀 요즘에 에스엔에스가 문제다 보니까 너무 그냥 개인적으로 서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을 에스엔에스에 이제 뭐 게재를 하고 내용들을 올려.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라는 게 너무 지극히 개인적인 부분이라 자기의 개인적인 생각밖에 올릴 수가 없으니까 뭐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두 사람의 다툼의 문제를 한 사람의 일방적인 의견만 올리는 에스엔에스만 올리게 되면 문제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 갤러리 측에서 작가와 다툼이 있었던 부분을 그 갤러리의 어, 자기의 개인적인 입장만, 어, 자기 위주의 입장만을 에스엔에스에 올림으로써, 그러니까 거기에 에스엔에스 내용도 좀 작가를 무시하는 듯한 그런 발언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서 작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하죠.
음.
앞뒤 사정도 솔직히 객관적으로 누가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 둘만 아는 문제잖아요.
네.
아는 문제인데 그렇게 일방적으로 올려버리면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작가가 누군지 뻔히 알게 올렸단 말이에요.
음.
작가는 이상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음.
어, 그래서 그 작가도 되게 황당했을 거예요. 황당했기 때문에 그래서 두 사람이 이제 뭐 법적인 문제까지 가서 뭐 다 했던 걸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뭐 명예훼손으로 그 갤러리가 뭐 벌금을 받았다고 들었는데, 음, 하여튼 뭐 문제는 있을 수, 사람 사이의 일이니까 물론 문제가 있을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문제들은 서로 해결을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섣불리 그런 에스엔에스 공간에 자기 일방적인 의견을 올리는 거는 좀 지양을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음.
물론 갤러리와 큐레이터와 작가들 그 서로 간에 에 대해서 존중하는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긴 한데, 뭐 예를 들어서 갤러리라고 해서 무조건 갑이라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요새는 을이 오히려 갑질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아는 갤러리 대표들도 보면은 좋은 직원 뽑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맞습니다.
좋은 큐레이터 뽑는 게. 어. 그래서 그 일을 갖다가 정말, 물론 첫 번째로 갤러리 자체가 작가와 예술에 대한 이해가 충분하고 거기에 대한 애정이 있고 존중의 마음이 어, 선행되어야 되겠지만, 그런 갤러리가 있다 하더라도 어, 거기에 함께 해줄 수 있는 생각을 갖고 있는 어, 뭐 주인의식이라든지 직업의식이 있는 큐레이터들이 같이 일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갤러리들이 그런 마음을 갖고 있더라도 그런 큐레이터를 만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을 그냥 뭐 요즘에는 일을 갖다가 그렇게 자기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경우는 많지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사람 만나기가. 아, 그래서 어떨 때는 뭐 행사가, 갤러리 행사가 있더라도 준비를 한참 하다가 뭐 당일날 큐레이터가 당연히 있어서 같이 진행을 해야 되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그날 뭐 오후나 돼서야 아파서 못 나가겠다고 이런 뜬금없는 그것도 문자로 보내고 뭐 이런 식의 경우들도 꽤 있어요. 제가 많이 봤, 본 경우들이고. 그러니까 뭐 작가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럴 때는 작가도 황당하고 갤러리 입장에서도 황당할 수 있죠. 우선은 미술을 정말 좋아서 미술 공부하고 일을 하는 큐레이터들도 충분히 있지만 그렇지 않은 큐레이터, 비전공자에다가 그런 큐레이터라는 직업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이 어, 일을, 그런 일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봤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직업이 자기가 생각했던 것과 많이 다르기도 하고 하다 보니 이제 직업의 흥미도가 떨어지겠죠, 일을 하다 보면.
네.
어, 그러니까 접근 방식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큐레이터라는 직업이 일반 사람들이 듣기에는 되게 근사한 단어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절대 쉬운 일도 아니고 그렇게 많이 공부한 사람이 일을 하기에 고수익의 일도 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이 이제 시작을 했던 사람들은 실망이 크고 거기에 대해서 책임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음. 그렇군요. 동기부여가 안 되는군요. 원래는 큐레이터 상당히 겉으로 봤을 때 반짝반짝거리는 직업같이 보여서 했는데 실제로 수익도 안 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도 많지 않고.
음, 음. 그렇죠. 예. 어, 그리고 갤러리들도 큐레이터라는 직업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하지 못한 갤러리들도 꽤 있어서 그 갤러리 큐레이터라는 직업 자체를 그냥 단순히 어, 갤러리의 허드렛일하는 사람 정도로 취급하는 경우들도, 예, 그런 잡일하는 사람 정도로 취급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갤러리에서 큐레이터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일에 대한 이해도가 큐레이터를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나 어, 갤러리 큐레이터를 구하는 갤러리나 어, 그런 거에 대한 이해도가 좀 충분했으면 좋겠어요.
음. 청소부 정도로. 네.
근데 이제 작가들도 단순히 뭐 작업만을 하고 보내는 게 아니라 그런 갤러리가 돌아가는 뭐 시스템이라든지 큐레이터들과 갤러리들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해야 어 뭐 차후에 무슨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어 서로 간에 불편하지 않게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거라고 생각해요. 작가도 갤러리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치 않기 때문에 뭐 분쟁이 났을 때 그거를 해결하기가 쉽지 않은 거죠.
어, 뭐 우리가 이렇게 흔히 말하듯이 갑과 을의 관계라는 말들을 많이 하는데 우선 그 생각들을 좀 버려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나는 갑이고 뭐 나는 을이고 뭐 너는 갑이고 너는 을이다, 이런 생각의 시작부터가 문제의 소지가 좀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서로 간에 서로 주체로서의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 건데, 뭐 어디랑 계약을 했다고 해서 내가 거기에 끌려다니면 안, 끌려다닐 일도 없고, 그러니까 서로 간에 할 일에 대해서 충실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서로 간의 일에 대해서 충분한 이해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야 서로를 이해를 할 수 있어야 서로 간의 문제가 생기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우선은 첫 번째로 갤러리도, 어, 갤러리나 큐레이터가 작가들하고 사이가 좋아야 되는 것도 중요한 일이고, 어, 작가들도 갤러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도록, 인간적인 관계를 유지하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만약에 근데 그걸 틀어지는 문제가 생긴다 싶으면 우선은 이렇게 너무 급하게 일들을 처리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충분히, 어, 조사들도 할 건 하고, 어, 지인들이나 선배들이나 선생님들한테 조언을 많이 구하는 게 좋죠. 그러니까, 어, 그리고 제발 좀 문제가 생겼을 때 그렇게 뭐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그냥 일을 크게 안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일방적인 부분이라 저는 그거를 되게 위험하게 생각하는 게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서로 좀 정말 큰 문제가 아니라면, 그러니까 문제가 있더라도 서로 간에 좀 조언을 구하고 나서 좀 신중히, 어, 서로를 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